안녕하세요. 장암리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서이천 IC에서 3분 거리에 있는 주택이며 뒤로는 설봉산이 위치하고 있으며 산책하기 좋은 설봉공원이 있습니다.
유럽풍 전원주택으로 대지면적 110평에 건축면적 36평으로 두 개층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마당은 잔디가 조성되어 있으며 건축구조는 경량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 시내 생활권이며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010-6255-3169로 주세요. 마당에는 디딤석이 설치되어 있네요. 현관 입구는 데크가 설치되어 있으며 아담한 소나무도 심어져 있습니다. 건물 외벽은 투톤의 스타코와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고급스런 테릴점 토기와로 시공되어 있어 주변 환경과 잘 어울립니다. 도로는 전원주택 입구까지 포장되어 있으며 주변은 넓은 전원주택이 들어서 있습니다. 마을 아래 전망과 산 조망이 멋있게 펼쳐져 있답니다.